그러니까 5월, 6월 20일, 6월 20일 방송 일단 국내야구밖에 없습니다. 국내야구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알칸타라가 문제가 좀 있어요. 알칸타라가 문제가 뭐야? 지금 피홈런을 계속 맞고 있습니다. 부상 복귀 후 지금 4경기 연속 피홈런이 나오고 있고요. 피홈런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또 뭐지? 삼진 능력이 뚝 떨어졌어. 삼진을 갖다 못 잡습니다. 삼진을 못 잡니까는 모든 공이 커트가 된다. 그래서 알칸타라가 이제 얘도 지금 두산도 만지작거리고 있어요. 두산도 이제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만지작, 만지작, 만지작거리고 있어. 얘를 갖다 이제 알칸타라 자를까 말까, 자를까 말까 막 하고 있습니다. 자를까 말까 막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이승섭이라도 이제 알칸타라한테 기회를 주고 있어요. 그래도 이닝은 먹고 있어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뭐 하고 있습니다. 알칸타라, 뭐 기아전에서 3.1이닝 5실점, 네, 키움전에서 6이닝 3실점. 그렇습니다. NC가 빠따가, 어제는 뭐 보셔서 알겠지만 어제 이영하, 그렇습니다. 어제도 이제 이승섭이가 버린 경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보셔서 알겠지만 버린 경기가 아닙니다. 가장 좋았던 게 누구야? 지금 두산에서 불펜이 가장 좋았던 건 이영하하고 김택연, 두 명이었는데 이영하가 1.2이닝 1실점, 그리고 최지강이가 0.1이닝 2실점 하면서 얘네가 필승조가 깨졌어요. 필승조가 깨졌기 때문에 이승엽이가 어제 경기에서 버린 경기는 아닙니다. 왜냐면 카스타노 상대로 따라갔잖아. 6이닝 3실점, 따라갔습니다. 이용찬이가 이제 어제 마무리를 했어요. 1이닝 동안에 안타를 2개 맞았습니다. 굉장히 불안하죠. 오늘도 굉장히 불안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3연전, 뭐 그래서 뭐 지금 지난 게 어제는 깼다. 근데 알칸타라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굉장히 안 좋습니다. 삼진 능력이 떨어졌어. 공이 굉장히 안 좋다. 홍건희는 지금 거의 못 쓰는 카드인데, 뭐 나오면 털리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김택연이 있어요. 김택연. 알칸타라 뒤에 이제 김택연, 김택연하고 뭐 저기 뭐야, 그래도 늦겠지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민혁, 이제 문제는 이제 지금, 알칸타라가 안 좋긴 안 좋지만 신민혁하고 대등하다 이거야. 응? 신민혁. 신민혁은 이닝이 짧죠. 얘는 볼질이 없는데도 이닝이 굉장히 짧아요. 특히 원정. 그리고 이제 이번 시즌 삼성전에서는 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신민혁이 힘이 좀 빠졌어요. 한화전은 잘 던졌던데 뭐, 그렇습니다. 두산전도 5.73. 네, 그렇습니다. 알칸타라 상대가 안 좋지만은, 상태가 안 좋지만 신민혁이 역배를 가기는, 선발, 뭐, 네, 이제 눈이 얘기지만, 선발의 이닝에서, 선발에서 대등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제 불펜, 불펜이죠. 불펜입니다. 그렇습니다. 불펜. 이제 얘네가 어제는 김영규, 이용찬, 얘네들이 다 나왔어요. 근데 이용찬은 굉장히 불안합니다. 불펜의 승을 해서 두산승, 오버할 가능성도 있죠. 알칸타라 상태 안 좋아요. 상태 안 좋습니다. 그 다음 상태 안 좋은 게 누구야? 여기 코너죠. 코너 시볼드. 예, 코너 시볼드도 상태 안 좋아요. 왜냐면은, 예, 홈런이 많고, 홈런은 지난 경기 NC에서 홈런 3개 맞았어요. 홈런 3개 맞고, 예, 탈삼진은 10개. 아, 그러니까 공은 굉장히 좋은 것 같죠? 탈삼진은 10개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어제 원태인이 어제 긁혔어요. 예, 긁혔다고 보고, 예, 오원석이가 뭐 5이닝까지는 잘 막았지만 스태미너의 문제. 그렇습니다. 원태인도 스태미너의 문제지만 오원석이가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서진용이가 나와서 이제 경기를 터트려버렸는데, 예. 그리고 이제 최민준, 박민호. 그렇습니다. 그래도 코너 시볼트는 그래도, 예, 시즌 초반보다는 이닝은 먹고 있어요. 그렇게 심하게는 안 터진대요. 심하게는 안 터져. 예, 심하게 안 터지도 어제도 보셔서 알겠지만 나균안인데 역배 터졌습니다. 고영표가 심하게 털렸다 이거야. 고영표는 심하게 털렸고 나균안은 조금 털렸고. 예. 그렇습니다. 코너 시볼트는 털리는데 심하게 안 털립니다. 예, 심하게 안 털리고 이쪽에 나오는 송영진, 예, 송영진이가 삼성 상대로 굉장히 좋았죠. 예, 삼성 상대 좋았지만은 문제는 이거 문학이고 라팍입니다. 예, 대구 되게 덥고 라팍. 그리고 어제 이제 김영웅이가 드디어 이제 살아났습니다. 어제 김영웅도 살아났고, 예, 그렇습니다. 삼성이 이제 뭐 맥키넌 녀석도 잘하는 것 같죠. 맥키넌이 구멍이었는데. 그렇습니다. 이닝은 먹는다 이거 지금. 예, 그래서 코너도, 예, 코너 시볼트 터지고는 있지만, 터지고 있어. 홈런이 너무 많아요. 예, 여기 라팍이니까는 홈런 또 맞을 가능성이 있어. 하지만 송영진 지난 경기에는 삼성이 이제 털렸다. 오원석이도 삼성 상대로 강했습니다. 송영진이가 한 경기 잘 던졌다고 해서 오늘도 라팍에서 버티기는 쉽지 않죠. 왜냐면 애니까. 예, 어리잖아. 어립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KT 대 롯데. 그렇습니다. 오늘 이제, 예, 이거는 이제 알칸타라를 보셔야 되는데, 예, 알칸타라. 예, 그리고 지금, 예, KT 오늘 라인업이 떴어요. 예, 여러분들 이제 보셔서 알겠지만, 예, 라인업이 떴습니다. 라인업. 이게 뭐야? 라인업 떴어 나. 예, 라인업 떴는데 뭐야? 지금 이강철이가 시즌을 포기했냐? 예, 말이 나올 정도로, 예, 말이 나올 정도로 지금, 예, 지금 뭐 시즌 9이긴 하지만은, 예, 뭐 안현민, 윤준혁, 예, 윤준혁 이런 애들 다 집어넣고 있다. 예, 그래서 뭐 지금 뭐 아시다시피 이게 뭐야, 지금 오늘 이제 김진욱이 나오니까 뭐야, 우타로 도배했다 이거 우타, 예, 우타, 뭐 황재균 뭐 지금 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뭐 황재균, 뭐 신본기, 우타제 애들 있지만 얘들 뭐 워낙 못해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그리고 뭐 이강철의 특징은 뭐 아시다시피 뭐 다 알겠죠. 예, 이강철은 약간, 예, 주중에 휴식을 준다. 뜬금없이 휴식을 줘요. 예. 아시죠? 예. 그렇습니다. 어제는 이제 고영표가 5이닝 6실점, 예, 그리고 주권, 우규민, 밖에서 얘는 박영현밖에 없어요. 예, 박시영하고 박영현밖에 없는데. 그래서 나균안, 예, 그리고 현도훈이만, 그래서 구승민이 연투고요. 예, 구승민, 예, 그리고 진해수가 연투에 걸렸습니다. 예, 그러면 야, 불펜이 또 누구 있어? 왜 없어? 박진영이 올라와 있잖아요, 지금.
박진영이 올라와 있어요. 박진영이. 예, 그렇습니다. 롯데가 지금 이제 제가 어제도 그랬잖아. 제가 어제, 예, 고영표를 나균안이니까는 안 가든가 해야 된다. 하지만 제가 그랬잖아. 그저께도 빠따는 확실히 롯데가 앞서 있어요. 확실히 롯데가 앞서 있습니다. 롯데는 제가 말씀드린 6월달 OPS 1위에요. 예, OPS 1위. 예. 그러니까 롯데 그 집중력도 굉장히 좋죠. 예, 김진욱이가 뭐 지난 경기에서 뭐 저 기아전에서 볼질 5개 했지만은 일단은 볼질을 하니까, 예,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지금 강력한 모습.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쿠에바스가 원래 오늘, 예, 쉰다 그랬어요. 예, 쿠에바스가 이제 퀵비 문제죠. 퀵비 문제. 예, 기아전에서 2이닝 8실점 했습니다. 2이닝 8실점. 예, 거기서 쿠에바스가 몇 개 던졌어? 몇 개? 몇 개 던졌어? 몇 개? 어? 몇 개 던졌어? 몰라? 예. 56개 NC 승량이, 야, 씨, 56개. 따라지? 따라지. 예, 따라지입니다. 56개는 따라지. 예. 아닙니다. 딱 가보 던졌어요. 가보. 예, 90개. 예, 90개 던졌습니다. 90개. 예, 2이닝 동안에 90개. 아, 그렇습니다. 이거는 2이닝 동안 90개면은, 뭐야? 어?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쿠에바스가 뭐, 예, 저기 뭐야, 뭐 그 전에 경기에서 뭐, 저기 뭐야, 응? 아, 그랬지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기아전에서 89, 아니, 2이닝, 예, 89. 예. 아, 하나는 그 심판한테 던진 게, 심판한테 던진 게 카운트 올라간 겁니다. 90개예요, 90개. 예, 90개예요. 그 심판한테 공 바꿔다 던진 게 투구수에 올라가서 기록되어 있는데 내가 쉬었어. 예, 내가 다시 보기를 보면서 몇 개 던졌는지 계속 쉬었어요. 예, 커트 당하는 것까지. 예. 그래서 나 90개예요, 90개. 한 개는 그 심판한테 공 바꿔달라고. 그거였어, 그거. 못 봤어, 자세히? 예. 난 다 봤어. 아, 이거 다시 봤어. 쿠에바스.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예, 쿠에바스가, <laughs> 아, 그래? 아니, 맞았다 그래. 그러면 맞았다 그래. 91개야? 예. 내가 쉬었는데 90, 내가 한 개 잘못 쉴 수도 있지. 남는 게 퀵비니까. 예. 블랙 당하는 것보다 낫죠, 퀵비 하는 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녹화 중 상관없어요. 예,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 예, 뭐, 직접 뭐, 무너졌다, 지금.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뭐야? 이강철이가 원래 오늘 쉰다 그랬어요. 예, 오늘 한 텀을 갖다가 아무래도 쿠에바스가 너무 좋았잖아. 너무 좋았기 때문에, 예, 한번 쉰다 그랬는데 또 나옵니다. 예, 선발이 없잖아. 예, 선발이 없으니까 쿠에바스 오늘 나오고, 예, 시즌 포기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예, 굉장히 큽니다. 예, 그렇습니다. 얘는 이제 여기 누구야? 응? 여기 이 친구 누구야? 예, 이쪽 투수 뭐야, 이름. 아, 이름도 몰라. 김진욱이. 김진욱이가 이제, 예, 볼질이 안 나오면서 강력한 투수가 됐어요. 이의리하고 고등학교 때 원투펀치. 예, 원투펀치 했어요. 얘도 이제 이의리랑 둘 다 이제 그런데 얘는 제구가 잡혔다 이거야. 그래서 지금 또 라인업도 그렇고, 쿠에바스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응? 예, 상태가 안 좋아, 지금 쿠에바스. 예, 그러니까는 어디 승? 2.5 프렌승? 예.
2.5 프랜스, 예, 그 욕심쟁이는 뭐야, 핸디무라고? 핸디무 하기에는 쿠에바스가 또 어제 고영표나 기아전, 뭐 이렇게, 아니면 또 하나 누구였지? 또 하나 누구였어? 누구한테 겁나게 털렸는데. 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롯데 지금 빠따는 롯데가 위에요. 그 불펜도 마찬가지입니다. 쿠에바스가 6이닝을 못 버틴다. 그러면은 또 따라갈 수 있어요. 레이에스만 또 허슬 플레이 안 하면, 레이에스 때문에 깨졌지. 그렇습니다. 어제 경기에는 켈리, 예, 그렇습니다. 결국엔 켈리가 이제 5이닝을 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 뒤로 얘네가 이제 자랑하는 LG의 불펜이 누구 있어? 김진성, 유영찬이 있습니다. 예, 그 김진성, 유영찬이, 그렇죠. 예, 고영표도 털렸다. 고영표도 굉장히 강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자랑하는 김진성, 예, 그리고 누구야? 이지강은 연투 걸렸으니까 이제 못 나오겠지. 예, 그렇습니다. 어제 김진성이가 1이닝 1실점, 예, 유영찬이가 2이닝을 던졌어요. 예, 2이닝을 던지고 얘네가 지금 LG도 불펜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유영찬이 2이닝 33개, 예, 33개이기 때문에 오늘 하면 나올 수도 있지만. 그래서 내일은 잘 던졌는데, 전상현, 최지민. 아니, 최지민은 이거 한 경기 퐁당퐁당이죠. 예. 전상현, 최지민, 곽도규 모두 털리면서, 어제 LG가 이겼습니다. LG가 이겼는데 오늘은 낯설은 투수예요. 예, 이 친구는 아시다시피 누가 이름이 캠 알드레드. 예, 캠 알드레드 처음에 두산전 얘가 이제 문제는 야, 그 뭐야, 얘가 원래 메이저리그에 있을 때도 우타한테는 굉장히 약했어요. 우타. 예, 우타한테는 굉장히 약했습니다. 예, 굉장히 약했는데 근데 이제 우리나라 달랑 두 경기지만 지금 좌타 상대로 피안타율이 3할 1리예요. 그래서 두산전에서 너무 털려서 그런 것 같아요. 두산전에 너무 털려서 피안타율이 올라갔다 이게 지금. 예. 두산전은 뭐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처음 왔으니까 이게 K-팝이야? 아니지. 이게 K리그야? 아니, K리그가 아니지. 뭐 이게 KBO야? 그러면서 이제 뭐 KBO가 뭔 뜻일까라고 생각하면서 던져가지고 4회를 못 버텼어요. 하지만 이제 KT전에서는 아, 이게 KBO구나 라는 걸 알면서 5이닝 무실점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직구 슬라이더, 예, 그렇습니다. 좌타자에서 폼이 꺾여서 나온다는데, 예, 그러니까 좌타 상대로, 예, 강점이 있어요. 메이저리그에서도 있었잖아. 그렇습니다. 얘네는 지금 뭐 아시다시피, 이쪽은, 예, 어디야? LG지. 예, LG는 뭐 좌타 라인이 얘네의 이제, 저건데, 예, 좌타 라인이 주력이잖아. 예, 좌타 라인이 주력이에요. 그렇습니다. 이제 엔스가 나오기 때문에, 예, 오늘 이제 우타가 나옵니다. 우타가 나오는 게 뭐야? 응? 1차전 손주영 털었던 라인업으로 나온다. 1차전 손주영 털었던 라인업. 나성범이 같은 애를 갖다가 이제 뭐 중간에 갖다 놓을 리가 없다, 얘가 지금. 응? 그렇습니다. 어제도 기아가 다 따라갔는데, 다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뭐, 예.
8회, 예, 8회에서 다 따라갔습니다. 근데 이제 뭐 보시다시피 유영찬이 굉장히 힘들었다 이거야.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예. 어제 이제 최지민, 뭐 전상현, 곽도규, 예, 그래서 뭐 하자 보시다시피 아시다시피 결국엔 선발 싸움이에요. 왜냐면 둘 다 불펜은 개판이잖아. 예, 그저께를 보시면 아니 뭐 둘 다 LG도 불펜이 좋다 그러지만 이제 올해는 아닙니다. 올해는 예, 누구야? 제가 없잖아. 고우석이 빨리 와야 되는데 고우석은 뭐 거의 전력 웬데 지금 웬데. 그렇습니다. 낯설음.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엔스. 예, 지금 굉장히 좋지만 좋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엔스가 지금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엔스가 팔의 각도를 올리면서 예, 높은 공을 갖다 ABS를 공략하면서 좋다 이거야. 예, 좋습니다. 예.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원정이 이닝이 잘리고요. 예, 그 세 경기 연속 지금 피홈런이 나오고 있어요. 피홈런. 예, 피홈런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 엔스가 이제 문제는 뭐야? 볼질. 예, 볼질이 이제 한 경기에 몰리는 경기가 있어요. 예, 몰리는 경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닝이 그렇게 길지가 않다. 엔스. 네. 그렇기 때문에 기아가 이제 1위니까 1위 싸움. 그러니까 어디 승? 예, 기아 승. 한화 대 키움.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이제 한화 대 키움. 네, 이제 보시다겠지만 이제 어제 경기, 예, 어제 경기는 정찬헌, 예, 정찬헌이 3이닝 7실점했습니다. 일단은 여기 주연상위가 없어요. 예, 주연상 없기 때문에, 주연상위가 없기 때문에 안 됩니다. 예, 주연상위가 없으면 누가 있어? 아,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있어요. 또 하나가 뭐야? 응? 청주구장이네요. 청주구장. 어제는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예, 난리가 났죠. 어제. 예, 그저께는 뭐 류현진이가 워낙 잘 던졌고, 근데 이제 류현진이가 한마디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지만은 류현진이가 한마디 했습니다. 마운드 상태가 안 좋다고. 마운드 상태가 안 좋다. 마운드 상태. 그래서 류현진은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버텼기 때문에 거기 던졌다 이거야. 예, 거기 던졌어요. 참고 던졌습니다. 하지만은 얘네 김범수, 예, 그런 애들도 이제 못 버텼습니다. 김범수는 베테랑인데 어제 김기중도 그렇고 정찬헌은 워낙 유리몸이기 때문에, 예, 청주구장 뭐 그래서 뭐 구장이 안 좋세요. 그러니까 이제 안 좋다 이거. 마운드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문동주, 예, 문동주는 어리다 이거야. 어리기 때문에 맨날 그 에이스로 크다가 얘 청주구장이 안 좋은데 안 좋다 이거야. 마운드가 안 좋기 때문에 그러다 지금. 후라도, 네, 후라도는 뭐 아시다시피 여기는 뭐 문동주는, 예, 퀄스가 두 번밖에 없고요. 예, 두 번밖에 없습니다. 예, 그리고 또 누구 있어? 얘는 후라도는 14번 중에 10번이에요. 아, 14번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1차전부터 처음부터 다시 복귀를 해보면은 1차전은 강력한 선발로 이겼고, 어제도 선발이 더 터진 팀이 깨졌어요. 예, 오늘은 그러면은 누구야? 예, 문동주는 워낙 기복이 크고 키움은 그래도 후라도는 꾸준하잖아. 예, 후라도는 꾸준합니다. 예, 뭐 꾸준하게 6이닝 많아봤자 3실점. 예, 꾸준하고 빠따는 뭐 근데 빠따가 어제 이제 문제는, 예, 키움은 1번부터 5번만 쳤어요. 아시 18개 안타 쳤 중에서 13개가 1번부터 5번이 쳤는데, 그게 문제긴 하죠. 예, 그게 문제긴 합니다. 예, 그리고 이쪽은 아시다시피, 예, 조상우가 지금 마무리로 들어가면서, 예, 좀 더, 예, 좋아졌다 이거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빠따는, 예, 대등, 예, 빠따는 대등, 예, 그 선발, 예, 선발. 키움도, 그 또 하나, 예, 또 하나를 이제 말씀드리면, 지금 올 시즌 한화가 홈 3연승이 맥시멈, 지금 3연승 중에 홈 3연승, SSG 이겼고 키움 2연승. 그리고 상대전, 예, 상대전도 3연승이 맥시멈입니다. 4연승 없죠. 예, 그러니까 키움승, 오케이. 예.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